아니, 소리만 요란하고 하지도 못하네, 이거.
안 돼.
아, 아, 아. 빨리 죽어, 빨리! 이거 어떻게 죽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여기 이 파티클들은 고르는 것 같아요. 뭐 하나 들어가 보실래요?
저요? 어, 저는
이, 이거 추천할게요, 이거.
오케이. 슝!
와봐요, 일로. 아유, 이제 시야가 가려지실 거예요.
하.
네.
어, 어림도 없지.
네. 네, 가죠, 가죠. 갈까요? 이건 뭐야?
오케이, 출, 출발!
Particle Trail, Reset your time.
슉.
일로 와요. 여기가 선인 것 같고. 가죠. 뭐야, 바로.
대각선 점프. 대각선! 열.
뭐야, 나 안 죽어. 나 왜 안 죽어?
대각선 점프!
이거 떨어지면 죽어야 될 텐데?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바이.
왜 이제 죽어? 아니, 어이없어. 어이.
대각선 점프. 대각선 점프. 대각선!
멍청한 거.
저거 왜 안 죽어요, 이거?
모르죠?
어이.
닝닝닝닝닝닝. 헛! 허!
허이.
솔직히 제가
허이. 허이자! 아, 안 죽어.
은근 잘해요, 제가. 제가. 으! 아! 이거 어디서 시작하는 아!
야, 나 갑자기 안, 어.
뭐요?
점핑!
죽어! 빨리 죽어!
대각선 점프. 아! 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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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야, 죽어, 죽어, 빨리, 빨리! 내가 이렇게 못했나?
허이자!
허차. 우후!
허이자! 허이야!
아, 참. 아, 너무 웃겨서.
뭐?
아니, 저 사람하고 웃겨서 못하겠어.
허야! 너야! 아니니?
아, 진짜, 이거 뭐야.
허이! 허!
아니, 소리만 요란하고 하지도 못하네, 이거.
안 돼.
아, 아, 아. 빨리 죽어, 빨리! 이거 어떻게 죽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여기 도티님, 이거 원래 안 죽나요? 아! 저기요, 진짜 못하신다.
장난친 거죠. 이제 갑니다. 허이자! 아, 빨리 죽여줘!
힝! 힝! 아, 앞에 가지 마라.
슉!
아, 왜 이렇게, 왜 이래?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간다. 간다! 내가! 어디로? 아, 저거 모르 두 번 뛰었어! <laughs>
<laughs> 아, 저 사람 때문에 못하겠네, 진짜. 아, 이게 제가 혼자 있으면은 금방 깼을 텐데요.
내가.
저 사람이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내가.
그럼 조용히 할게요. 내가 간다.
응, 그래.
저쪽으로.
그래.
뭐해? 어, 어렵네.
아, 내 핸드폰.
잠들 잘하신다면서요?
쭈
<laughs> 뭐.
핸디캡이지. 아. 헛!
허이!
또 깼어, 깼어, 깼어.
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텄!
저 지금.
텄! 텄! 텄!
됐죠? 이 단계입니다, 저.
텄! 또! 안 돼!
아, 아! 아, 죽겠다, 이거.
어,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 여러분, 죄송, 죄송합니다.
어, 뭐야, 나 왜 여기야? 깨먹어서, 아니, 깨먹어서 가야 돼, 저기.
에이, 에이.
스폰 포인트도 직, 직접 쳐야겠네, 이거. 어디야? 여기구나.
그러신 게 어디 있습니까?
여기야.
아!
하나 있죠?
합격!
오, 또 깼어! 저거.
아, 저기 좀 봐주세요. 아이.
어? 아.
아, 너무 어려워.
거짓말. 지금 내 뒤에 있죠?
무슨 소리예요? 지금 일 단계 지금 클리어도 못했는데.
일 단계예요?
아!
아, 아니, 솔직히 일 단계는 깨야지.
침착하게. 침착성을 유지해, 일드야. 여기.
아, 뭐야?
그렇지. 그렇지, 일드야. 마일드. M I L.
참, 뜨, 으, 나, 는,
M I L D? M I L D. M I L D.
나, 는, 간, 다, 참, 뜨, 으, 으리, 으.
오케이. 합격! 합격!
너무 빨리 뛰었어.
국민학교! 대학교!
국민학교가 나는 초등학교인데.
음. 다 왔다, 다 왔다.
아,
여러분들 저 솔직히 봐줍시다, 한번.
뭘 봐줘요?
아니, 아니, 아니.
뭐 했어요?
아무도 안 했어요. 지금 다시 하고, 다.
부정, 부정행위 했어, 지금.
아이, 무슨 소리야. 다시 깨고 있어요. <laughs>
여기서? 아, 왜 자꾸 이게 안 밟아? 어.
오케이. 합격! 합격! 오케이. 합격! 합격! 오케이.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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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합격! 합격! 오케이, 오케이. 합격! 합격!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합격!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와! 와, 이거 겨우 깼네.
나나나나.
나나나.
합격, 합격. 와, 이 정도, 이건 쉽지. 합격. 아삭, 오케이. 김치, 아삭, 아사크, 오케이. 아삭, 김치가 아삭해.
아우, 진짜. 훗, 두, 셋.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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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헛, 허이자, 허이자, 오케이.
아, 나 진짜.
허이자, 눕! 오케이, 체크 포인트. 허이자, 허이자. 이걸 한 방에 띄워줘야 돼요, 여러분들.
아우.
뭐, 엑? 잠들이 바로 뒤에 있어요.
어쩔?
어쩔, 쩔, 헛, 뭐, 점프 안 되는데, 이거?
어쩔, 어쩔.
어디야? 뭐? 뭐야, 왜 안 죽어?
짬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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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뽕!
짜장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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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짜면, 탕짱면, 탕짱면, 쭉!
아, 이거 안 된다니까?
아, 될 것 같은데?
뚜벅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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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조!
뚜박. 냄새꼬! 됐네요? 고맙습니다. 여기서 점프해서 아산! 됐다! 오케이!
뒤에서 체크포인트 되는 소리, 어?
점핑! 됐어, 됐어, 여러분. 됐어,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합격! 합격! 오케이. 합격! 오케이. 체크 포인트!
아, 열받네, 이거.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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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학교! 초등학교! 합격! 뭐야, 왜 여기서부터야? 아니지, 이건. 날아오르르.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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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오케이. 침착하게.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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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오케이, 체크 포인트. 어, 체크 포인트 안 된 것 같아. 어, 됐다.
아니, 이거 안 되는데? 나 진짜 안 돼.
되는, 되는데요?
와.
합격! 대각선! 대각선이지. 오케이. 대각선이지. 오케이. 대르각선. 오케이. 대르각, 대르각. 오케이. 대르각. 오케이. 좋았어. 점핑!
그, 원래 슬라임 블럭에서 스페이스바 안 눌러요.
점핑. 오케이. 점핑. 오케이.
스페이스바 안 눌러야 위로 뛰니까 안 누르는데, 왜 안 되지?
점핑. 오케이. 뭐 저기 어떻게 점프 뛰어? 아, 방법이 있겠구만. 강력한!
후후후후후후, 후후후후후.
이거 못 깨겠는데? 여기서 또 혐오스러운데 갑자기.
아하! 잠들이 넘어오면 더, 더 극혐이에요.
예?
여기 더 극혐이에요, 여기. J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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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슉! 오케이. 슉! 오케이. 슉! 오케이. 여기, 여기다. 슉! <laughs> 진짜 어렵다. 이거 어떻게 깨지? 아, 우리 잠들이께서 매살에 나가셨어요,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합격!
루, 루, 비제.
합격! 강력하게! 오케이, 여기다. 점핑! 강력하게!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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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와, 다 왔어. 오케이, 체크포인트! 합격! 장난해? 이거 못 깨겠는데요, 이거? 이거 어떻게 깨, 이걸? 점핑! 오케이, 오, 되네. 아, 되네, 되네, 되네. <laughs>
라라라, 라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살랄라, 랄랄랄랄라. 허야, 허야, 허야. 허야, 허야, 허야. 오케이, 점핑, 점핑. 오케이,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점프, 점프. 오케이, 점프, 점프. 오케이, 점프. 오케이. 안 깨진다.
빨리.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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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시끄러, 시끄러!
간다. 깬다. 깨고 만다.
어, 잘 안 보인다.
여기 저승길이야. 꼭 깨고 말아야 돼. 야!
저기요. 저기요.
무슨 일이에요?
저기요, 너무 시끄럽다고요.
예, 예.
아! 괜찮아. 할 수 있어. 몰라. 오, 나,
마무룩.
나, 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너 손 아파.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하지 마. 빨리요, 빨리. 지금 천천히 할 때요? 됐어! 집중한. 집중하세요. 어, 어. 왜 갑자기 이렇게 조용해?
우르세, 우르세!
자, 자, 어, 스폰 포인트 잘못했어. 어디야? 어, 이, 여기 있네? 여긴가? 여기구나. 여기서 시작할게요, 다시. 어디야, 스폰 포인트? 아, 여기, 여기. 여기구나. 저 자, 따, 다 따라잡았어요, 지금. 하! 허!
하.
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또 바, 바뀌었음. 바뀌었다!
응? 거짓말 치지 마요.
빠따님 저 다 깼어요.
어, 그렇구나.
날아가 볼까? 슝! 어디 갔어요? 회피, 회피했어요? 여러분들, 저 혼자 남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 안녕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십시오.
예.
안녕히 계십시오.
깼어요?
예.
여기 뭐야? 여기 처음이잖아. 깬 거 아니네. 사기꾼.
아, 저기서 깨면은 일로, 일로 티피 돼요.
사기꾼이네. 왜 사기쳐요?
뭔 소리예요? 저, 저쪽에서 와봐요. 따라와봐요, 그러면.
왜 사기쳐요?
뭔 소리 하는 거임?
왜 사기쳐요?
다 깼음.
왜 사기치냐고.
<laughs> 일로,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뭐요? 어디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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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요?
여기 밟아봐요.
어디요?
가, 지나가봐요.
뭐가 있는데요?
에?
뭐가 있는데요, 여기?
거기에요?
응.
이게 있잖아요.
뭐요?
요거.
뭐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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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양반이. <laughs> 아, 안 돼!
뭐요?
<laughs> 아, 안 돼! <laughs>
어, 여러분!
진짜 사악하다.
이 뒤에 뭐 엔더 드래곤 있나봐요? 우와, 신기하다. 그쵸? 우와, 그쵸? 소리 나는 거 보니까, 그쵸, 그쵸? 음. 아.
아, 와.
나 일로 와지네. 아. 저기요.
네.
그래요. 축하해요.
여러분, 제가 이겼네요. V V V V V.
일로 와요.
맞습니다.
일로 와요. 뭐, 지금, 마일드님이 자꾸 일 단계에서 깻모였다는 소식이 자꾸 들어오지만, 뭐, 그래도 제가 따라잡혔을 수도 있으니까요. 일단은 승부 난 걸로 하죠. 저기요, 일 단계에서 깻모 썼어요?
저요?
예.
무슨 말씀이세요?
부정패네!
무슨 소리세요? 그냥 실력으로 깼거든요.
부정패네.
아니거든요.
내가 녹화본 확인한다.
미안합니다.
<laughs> 아이, 뭐, 여튼, 그래도 뒤쪽에 어려운데 다 깨셨으니까 인정해줄게요.
고맙습니다.
알겠어요. 여튼 뭐, 일 대일 했는데요. 일 단계에서 깨 못 썼다니까. 무승부로 하죠.
<laughs> 좋아요.
<laughs> 네, 그러면 요 파쿠르 정말 안 걸리니까요.
<laughs>
여러분도 해보시기 바래요. <laughs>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해주세요.
추천합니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음에 뵙죠. 그럼 이만.
<laughs>